안녕하세요. <laughs> 2주 동안 머리 기른 거 다시 잘라버렸어요. 아, 내가 너무너무 화가 나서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빨리 큰일 났네. 이게 빨리 이렇게 뭐가 조금 있더니 이게 점점 시커매져. 그러니까 뭐가 문제가 있니? 썩었다고 그러는데, 아, 이러면 이제 <laughs> 이빨 때문에 큰일이네. 아, 아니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생활법률이라는 이제 책을 공부를 해요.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다시 소름이 끼치는 거야. 이제 그 상황이 생각이 나면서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칼 든 건 범죄고, 그러니까는 저기 그 소음, 그 다음에 먼지, 그 다음에 매연 그런 걸로 어마어마하게 제 주변에 손해를 끼쳤는데, 피해를 끼쳤는데 그거는 범죄가 아닌가요? 내가 이제 그 형사 오성식이라는 형사를 파면하라고 민원을 넣었었어요. 그랬더니 거기다가 칼을 들고 간 건 범죄행위라고 그렇게 답변을 달아놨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제 답글을 그러면 저기 칼 든 건 범죄고, 이제 그 저기 한장에서 하는 거는 그런 범죄, 남의 생활을 파탄내는 거는 그러면은 범죄 아니냐 그렇게 댓글 달았는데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야. 그럼 내가 그 사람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아무 나한테 해를 끼치지 않은 사람한테 가서 욕을 했어요. 근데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몇 달을 지속적으로 하고 내가 6월 24일 기말 시험이니까 그 전에 여러 번 얘기했고 내가 그 감리한테도 24일 날 내가 그 500만 원을 꼭 받아야 되겠냐. 그래서 아니 나는 24일 날 내가 시험이니까 그때까지 공사를 중지해줬으면 좋겠다. 그랬더니 이놈 새끼가 전화도 안 받았어. 그 다음부터는. 아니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피해를 끼치고 내가 22일 날 응급실 갔었잖아요. 응급실 실려갔었어요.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 그 시험도 내가 이제 그 솔직히 그 뭐지? 과제물이나 출석 수업은 그래도 이제 만점을 이제 간혹 종종 받았어요. 근데 기말 시험은 만점을 하나도 받은 적이 없어. 뭐 꼭 <laughs> 제 최고로 받은 게 96점이었나? 그러니까는 이제 그 70점이 만점이니까 74점, 76점? 그 아니 아니야. 56점인가? 아니 어떻게 돼? 66점인가? <laughs> 헷갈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3학년 때, 물론 이제 선배들이 3학년 과정이 제일 3학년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그 뭐지, 전공 과목이 어렵다고 그래서 이제 방학 때부터 열심히 공부했어요. 제가 이제 조카 결혼식도 안 가고, <laughs> 그리고 조카가 작년에 3명이나 결혼을 했는데도 안 가고 공부를 했어요. 그 명절 때도 안 가고, 저희 한 동네 사는 이모부가 돌아가셨는데도 안 갔어요. 이제 그때 1월 달이었는데도 물론 이제 저기 그 2월 달에 이제 학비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아, 그때 이제 제가 장학금을 놓쳐가지고 신청 기간을 놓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돈이 없어서 못 가게 됐고 또 이제 공부 걱정도 되고 그러니까 못 간 거예요. 물론 이제 가려면 갈 수 있었는데 그렇게 나는 공부에 매달렸는데 저기 5월 달부터 거의 공부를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1학년, 2학년, 3학년, 4학년, 그러니까 1학년 1, 1학년 1, 2학기, 2학년 그 1, 2학기에 1학년 2학기 때는 제가 이제 과락이 하나 있었어요. 그 뭐 60점짜리도 있었고, 그래도 90점 넘은 게 두 개인가 한 개인가 있었어요. 그래도 90점 넘은 게 한두 개는 있었다고. 근데 지금 3학년 1학기에 90점 넘은 게 하나도 없어. 내가 이제 저기 그 풀어보 저기 그 이제 그 기출 문제를 사실은 이제 시험 보고 나면 안 풀어봐요. 그냥 점수만 확인하고 마는데, 내가 이제 요번에는 3학년 1학기 때는 이제 그 시험 문제를 봤어요. 그랬더니 이제 세상에 마킹 잘못한 게 내가 한다고 시험지 체크하고 마킹하는데 연필로 체크한 다음에 다시 찍었는데도 그 한 4개인가 5개인가를 잘못 그 마킹을 했더라고요. 이제 정신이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문제지도 보니까 조금만 차분하게 봤으면 풀 수 있을 게 많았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너무너무 열받는 거지 더. 원래 <laughs> 공부도 잘하는 사람도 열받고 하는 거지, 그 못하는 사람은 오히려 포기하고 살잖아요. 나는 이제 조금이라도 더 잘해보려고 아등바등 한 사람이고, 내 인생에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피해를 끼쳤는데 그 사람들은 범죄가 안 되고, 나는 그거에 대해서 가서 칼 들고 와서 욕했다고 그게 범죄자를 만들었어요. 나는 내가 그렇게 한 건 나는 범죄라고 생각 안 해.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내가 범죄라고 생각했으면 그런 짓 안 했어요. 나는 그리고 그 경찰에서 그렇게 나오리라는 생각도 못해. 왜냐하면 경찰이 내가 작년, 재작년에 1학년, 1학년 때부터 이제 저기 그 오토바이 소음 때문에 많이 했었고, 경찰이 우리 집에도 왔었고, 내가 그리고 분명히 그때도 그 지구 대장이 우리 집에 와서서 나보고 경찰 오라고 그러더라고. 내가 민원을 많이 내니까. 그래서 내가 왜 가냐, 와라. 그랬더니 왔어요. 그래서 얘기를 했어. 내가 방통대 공부를 하는데 오토바이 소음 때문에 너무 방해가 된다. 그러니까 좀 저기 해달라고 부탁을 했었어요. 근데 그런 거 하나도 가만히 안 되는 거야. 그리고 뭐 아니 내가 솔직히 그 저 사람들을 뭐 무슨 뭐 뺏어야지 뭐 이렇게 범죄에 대한 마음이 일이라도 있었으면 내가 지금 이렇게 분하지 않아요. 아니 경찰 태도에도 내가 분하지 않아. 근데 나는 경찰이 더 경찰 분하고 그 저기 하고 그 검찰도 더 마찬가지고 난 솔직히 다 파면시키고 싶어. 아니 가만히 있는 사람 내가 여러 번 얘기를 해서 경찰에도 와서 6월 6일 날도 오니까 내가 영상 찍어놓으면 뭐 이렇게 시작한 거 어쩌나 어쩌나 그러고 그 건축업자 편을 들었지 우리 편을 안 들어줬다고. 내 편을 안 들어줬다고. 왜 가만히 집에 있는 사람을 저기를 하냐고. 왜 화나게 하고 열받게 하냐고.
그래놓고 화나서 열받아서 행동하니까 그거를 범죄자라고 그래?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어제도 지금 한글날도 난리가 났어요. 솔직히 지금 생각하면 언니 그 소장 새끼 이제 잔인하게 죽이고 내가 이제 감옥 가고 싶어 진짜. 내 힘에 그놈 죽일 수도 없잖아요. 아니 가정에서 이렇게 보호받지 못하면 어떻게 이게 사회냐고. 이게 지금 나라냐고. 법이 왜 있냐고. 법 얘기하려니까 눈물 날라고 하네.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진짜. 그 우리 시골의 액비 저장소도 그 멀쩡한 동네 그 완전히 청정지역에 양쪽에 산이 있고 냇가 있고 그 들이 500m도 안 돼요. 거기에서 지금 그 예전에는 그 우리 동네만 해도 100가구 앞 동네 50가구 정도 해야 되고 윗동네하고 그 거기 두 동네 반이 거기서 먹고 살았어. 뭐 그러니까 뭐 큰 갑부는 없었죠. 그 청정지역에다 똥통을 만들어 놓고 그 사장놈이 뭐냐면 자기가 그거 해서 자기 자식들하고 먹고 산대요. 그러면 그 한 놈 먹고 살으라고 여러 동네를 저기 똥통을 그 몇 동네를 똥통을 만들어야 되냐고. 그게 양심 있는 놈들이 양심 있는 놈이 할 소리냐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야. 지네들 지금 좋은 집 짓고 살겠다고, 지 돈 벌어 먹겠다고 지금 남의 지금 생활에다가 꿈까지 파괴를 하는 게 말이 되냐고 이게. 이렇게 뻔뻔한 세상이 어디 있어요. 아주 내가 막 이거 법을 보면 막 너무 막 소름이 끼쳐 진짜. 법이 이런 식으로 아주 저기 개혁 같아요 진짜. 너무너무 소름 끼쳐. 경찰도 소름 끼치고 검찰도 소름 끼쳐요. 구청도 소름 끼쳐. 지금 공무원들이라는 게 그러니까는 선량하고 없는 사람이 지금 개무시하는 거잖아 지금. 뭐 세금을 나보고 얼마나 내냐고? 나는 세금 1원도 안 내도 나는 국민이야. 그게 원칙이고 원리고 상식이야.
근데 세상 대한민국에 뭐 박근혜 때 뭐 애들은 뭐 세금 안 낸다고? 그런 무식한 소리가 어디 있어요? 대한민국에 세금 안 내는 사람이 어디 있어? 물건만 사도 부가가치에서 떼어가잖아. 세금으로 사람 저기 하지 마. 그 저기 뭐지? 잣대 하면 안 되지. 그리고 돈 있는 거 없는 걸로 사람 무시하면 안 돼. 그거는 그 사람 저 인격을 말해주는 거야. 그 인격이 이제 저질인 거지. 내가 없는 거는 내가 살기 세상 살아 불편할 뿐이지. 그거를 남이 무시할 거, 저는 돈이 있는 거 지가 사는 게 편한 거 하고 싶은 거 하고 지 살기 편할 뿐이지 그게 왜 남을 무시할 일이냐고. 왜 무시를 해? 저지른 건 저질. 아주 상저질이야 아주. 내가 방학하면 내가 국회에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국회에 무슨 연설하는 거 있었으면 내가 가서 연설 좀 해야 되겠어. 국회의원들이 너무 무식해. 그리고 있는 놈들한테 뭘 받아 처먹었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, 응? 오신환이도 뭐 저 자기가 뭐 했던 사람 뭐 경찰서에 그 술 먹고 가서 뭐 하니까는 쫓아가서 해결하는 거 봐요. 내가 하니까 오지도 않아. 요즘은 전화도 안 받더라고. 내가 어저께 박준희한테 전화하고 오신환이한테 전화하고 유정이, 이종윤이, 송정애는 전화 안 받아. 그 송정애 그녀는 아주 전화를 죽어도 안 받아. 이종윤한테 물고 이종희도 내가 문재인 탄핵해야 되니까 그 뒤로 전화를 안 받아요. 근데 이거는 잘못했어. 계란을 한 바구니 밟듯이 밟는 게 아니라 그 민주당을 둘 다 뽑아주는 게 아니었어. 아무튼 다음 총선 때 하고 이제 그 지선 때 하고 여기 저기 싹 갈아버릴 거야. 갈아버리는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두고 보라고. 문재인도 탄핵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두고 보자고. 알겠습니다. 꼭 10분이 넘어가네. 긴 거 싫은데. <laughs>